이재아ENG 흐름입니다. 제가 스타가 됐습니다. 야, 유튜브 스타 이재아ENG. 이번에 ES에서 새로 나오는 공구 16V 시리즈 세 종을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일하는 사람들이 공구 이게 저 협찬 받으면 유튜브 스타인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오, 나쁘지 않아. 그죠? 디자인은 마음에 들어. ES에서 16V 제품 세 종을 런칭을 했답니다. 뭐뭐 주시는가 봅시다. 고맙고로 아름답고로. 자, 처음에 보여드릴 제품은 ES 충전 임팩트 드라이브입니다. 임팩트 드릴 하나, 배터리 2A 포함 제품입니다. 그죠? 다음에 충전 드릴 드라이버입니다. 그죠? EL16D 모델. 다음에는 충전 해머드릴입니다. 이렇게 해서 총 세 종류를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일단은 우리 뭐 전공들이 가장 많이 사용한다는 임팩트 드라이버 한번 봅시다. 열어보겠습니다. 케이스를 열면 하드 케이스 딱 열면 충전기 하나에 배터리 2A 하나에 충전기도 2A입니다. 드릴. 아, 드릴의 무게가 상당히 가볍네. 이리 가볍나? 느낌 좋아. 일단은 무게중심 마음에 듭니다. 무게중심이 거의 여기네요, 여기. 그래서 내가 손을 이렇게 마음대로 해도 될 만큼. 오늘 왜 이리 무게가 가볍게 느껴지지? 무게가 되게 가볍다? 무게는 가볍고 반응 좋고, anvil 디자인이 원터치 같은데 원터치 아닙니다, anvil은. 그리고 LED는 여기 있고, 요즘 이렇게 원형 LED 기본인데, 그리고 얘는 알루미늄이고, 요거 요러다가 전기 짝짝 타죠, 그죠? 분전함에 <laughs> 차단기 같은 교체할 때 요러다가 전기 짝짝 탑니다, 그죠? 그런데 body가 아주 짧다. 본체 body가 엄청 짧네. 맥시멈 토크는 160Nm, RPM은 3200, 임팩트 레이트는 3800, 네 가지 기능 모드가 있고 정력되고 6.35다. 뭐 요렇게 돼 있다, 그죠? 그 다음에 일반 충전 드릴 드라이버 50Nm에 2000rpm에 최대 10mm 척에 네 가지의 정력 기능. 딱 열면 아름다운 ES 이렇게 딱 되네. 아니, 이렇게 body가 작나? body가 작는데? 당연히 브러시리스 못하고. body가 왜 이렇게 작지? 이중척이죠, 그죠? 이중척에, 와. 그 다음에 딱 열어보면 얘도 10mm네요. 10mm 척을 갖고 있고, 척은 똑같겠지, 둘이. 네, 이중척.
척도 금속이고 좋네. 토크를 조절하고, 토크는 20단까지. 자, 요렇게 ES에서 보내주셨습니다. 요 세 가지 드릴을 가지고 제가 현장에서 써보고 느낌을 리뷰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 구독자분들이 힘을 쓰니까 이 봐봐요, 이런 게 내한테 오잖아. 자, 형님들 구독 좋아요 항상 사랑합니다. <laughs> 제가 이걸 받고 일주일 동안 사용해 봤습니다. 그런데 현장용으로는 문제가 없다, 내선 전기용으로는 문제가 없다, 이렇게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임팩트 드릴 이 제품은 여러분들 보다시피 제일 길이가 짧습니다. anvil에서 요 트리거까지 거리를 11cm 이 정도 거리면 매우 짧겠죠, 그죠? 내가 좁은데 요 헤드 부분이 걸려서 일이 안 되는 곳은 없거든요. 아주 좀 유용하게 좁은 곳에서 내 작업을 잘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기능 버튼 얘들이 신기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기능이 많은 제품을 내가 안 써봐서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그죠? 만약 첫 번째 알아야 되는 기능은 얘는 드릴 기능이고 얘는 오토 기능입니다. 드릴 모드에서 위에 1번부터 4번까지는 드릴 모드로 쓰고, 오토 모드는 밑에 T1, T2, ST, AS 요 모드로 쓰는 겁니다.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얘는 트리거를 한번 탁 당겼을 때 드릴 기능을 변경할 수 있죠. 그죠? 근데 이거 재밌는 것 중 하나가 뭐냐면, 정방향에서 드릴의 속도와 토크를 조절할 수 있고 역방향에서 드릴의 속도와 토크를 따로 조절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제가 써보니까 피스 같은 거 풀 때 등을 철거를 한다면은 역방향을 한 2 정도에 남겨놓고 풀면은 화라락 하고 안 풀립니다. 이런 장점이 있더라고. 물론 그 오토 모드에서도 그 기능은 있습니다. 오토 모드에서는 T1, T2, ST 이렇게 되고요. 역방향을 탁 걸었을 때 AS 모드로 넘어가는 거예요. T1, T1은 뭐 얇은 철제, 그 다음에 T2는 그보다 두꺼운 철제, 따로 구분되어 있지 않는데 제가 피스를 박아 보니까 이 T보다 두꺼운 거는 T2로 넘어가면 되겠더라고요. ST 같은 경우에는 천천히 박다가 부하가 걸리면 빨리 박는 이런 제품이더라고요. 여기서 역방향을 탁 제끼면 역방향은 따로 조정하지 안 됩니다. 오토, 무조건 오토 스탑입니다. 그죠? 풀리다가 힘이 빠지면 무조건 섭니다. 그러면은 평상시에 우리가 작업을 하려 그러면 정방향 ST 놔놓고 백을 누르면 오토 스탑이니까 이렇게 하면 유용할 것 같고, 우리가 드릴 모드에서는 잠그는 쪽에서는 4번 가장 강한 토크로 잠그고, 풀 때는 T2로 해서 풀면은 풀 때 와라락 하고 풀리는 게 없더라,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해봅시다. 그죠? 지금 현재로는 지금 트리거를 딱 해보면은 잠글 때는 4번, 풀 때는 2번으로 지금 해볼게요. 잠글 때는 4번 토크, 풀 때는 2번 토크로 풀 겁니다. 이렇게 풀리겠죠, 그죠? 그러면은 바꿔서 풀 때도 4번이 되게 한번 풀어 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잠글 때 4번, 풀 때 4번.
단수의 차이가 명확한 것도 좀 우리 일할 때 적응되면 쉬울 것 같아요. 그죠? 우리가 오토 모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잠글 때는 ST 모드, 풀 때는 오토 스탑 모드. 잠글 때 한번 보세요. 천천히 들어가다가 부하가 차면은 빨리 들어갑니다. 때렸는데 부하가 안 차니까 천천히 돌아. 근데 잠그면 요렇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석고보드에 뭐 피스 작업할 때 유리할 것 같지 않습니까? 풀 때는 오토 스탑이니까 쭉 풀린 다음에 서면 되겠죠. 그죠? 힘이 안 받으면 선다 이거지. 예, 요렇게 해서 풀어내면은 비스나 볼트, 너트가 도망갈 일이 없더라. 요렇게 보는 게 되겠다. 그죠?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어쨌든 길이입니다. 이걸 잡았을 때에 무게중심이 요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여기가 가동점이니까 가동점과 될 수 있으면 가까우면 우리가 일하기 쉽겠죠. 그죠? 요렇게 잡아도 이쯤에 무게중심이 있다는 거죠. 생각으로 가까이 있으니까 무게가 가벼운 듯한 착각을 일으키게 합니다. 제품의 기능만 인지하면 참 좋을 것 같다. 다음 모델은 일반 드릴 드라이버. 얘도 성능이 아주 준수합니다. 척이 쇠로 되어 있고 잠글 때 이렇게 이중락 기능이 있거든요. 우리가 작업하다가 뭐 나머지 강화마루를 찍는다거나 <laughs> 그런 경우가 없을 것 같습니다. 메이저급 중에서 이 책이 제일 더러운 제품 뭔지 아시죠? 그죠? M5 빨간 드릴, 그죠? 그 집 책은 쓰레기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얘는 지금 현재 뭐 1, 2단 있고요. 1단 있고 2단 있고 토크 1번부터 20번까지 뭐 이렇게 되고 쭉 더 돌리면 드릴 모드 이렇게 됩니다. 얘도 지금 성능 테스트를 하고 있는 중인데 생각으로 되게 준수합니다. 가장 큰 장점은 얘들이 안 멈춘다는 데 있습니다. 어쨌든가 얘가 지금 뚫고 나오겠다, 배터리가 죽더라도 내 구멍을 뚫어보겠다, 이런 의지를 가진 애더라고요. 이래 의지 없는 애들 있잖아요. 또 해볼게요. 죽을 듯이 안 죽습니다. 얘가 내가 체중을 깜빡 실어서 줘도 안 씁니다. 얘는. 어떻습니까? 16V니까 이런 퍼포먼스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내가 작업을 해보니 우리 일반 함에 36mm 홀수를 타공해도 끝까지 밀고 가는 그 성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나 고맙고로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이 드릴 같은 경우는 배터리가 지금 두 칸이다, 그죠? 이 배터리가 두 칸인 거거든요. 얘는 배터리가 두 칸인데 배터리가 떨어질 때 어떻게 동작하는지 보고 싶어서 이불로 충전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배터리가 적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멈추지만 않으면 이 드릴은 끝까지 밀어붙입니다. 제품 잘 나왔습니다. 저는 이거 고정으로 쓰려고 합니다. ES에서 이번에 나온 이 제품들은 멈추질 않더라고요. 부하가 차도 지가 어쨌든 끝까지 치고 나가려고 하는 게 있습니다. 내가 무게를 실어서 막 밀어붙여도 지가 돌긴 돕니다. 지가 서지 않는다는 거는 그만큼 기어박스나 배터리 자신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죠? 이것도 지금 계속 쓰고 있는데 배터리가 두 개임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안 쓰고 밀어붙인다는 건 솔직히 현장에서 되게 팽크든요. 이 정도면 현장에서 쓰는데 문제 없지 않겠나 그래 보고 있습니다. 가정용으로는 두말할 나위가 없겠죠. 그죠? 현장용도 쓰겠는데 뭐 가정용으로 이 정도 쓰면 두말할 나위도 없겠지. 총평 한번 합시다. 총평. 자, 이번에 그 ES에서 나온 드릴의 가장 큰 특징은 소형입니다. 아주 작다. 두 번째, 무게중심이 요쯤에 있어 가지고 손목 까딱까딱 하기가 좋다. 디자인적으로는 바디 끝선과 트리거의 거리가 매우 가깝다. 여기 지금 있는 기능 버튼, 드릴 버튼, 오토 버튼, 얘가 생각으로 명확하게 동작하더라. 이렇게 볼 수 있죠. 드릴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토크링이 있는 제품인데 드릴로 했을 때에 멈춤이 없더라. 배터리가 두 칸이름에도 불구하고 내가 멈춰라 할 때까지 돕니다. 근데 요것도 똑같이 이 뚱뚱하더라. 그죠? 이 바디 자체가 뚱뚱한데 길이는 또 제일 짧더라. 요 토크링을 물고 있을 만큼 트리거가 앞으로 나와 있죠. 그죠? 그래서 다른 데에 작업을 할 때 간섭이 좀 작더라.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요 드릴 같은 경우에는 두 개는 똑같은 제품 같아요. 앞에 해마드릴 척이 있느냐 없느냐 차이 같습니다. 드릴 드라이브의 가장 큰 단점은 척이 10mm입니다. 척이 10mm라서 12mm, 13mm 일반 드릴 비트가 안 들어가거든요. 충전기 3개, 배터리 3개, 드릴 3종 다 합해도 32만원 밖에 안 됩니다. 요 정도의 훌륭한 가성비를 가진 제품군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임팩트 드릴과 드릴 드라이브의 제품군은 가성비의 종착역 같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될 것들은 가성비 공구 중에 최고지만 성능도 상당히 좋습니다. 성능도 나쁘지 않습니다. 성능도 뭐 다른 공구에 비해서 처지거나 빠지는 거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디자인적으로도 많이 올라와 있는 것 같고, 특히 ES 같은 경우에는 4월달, 5월달 이렇게 해가지고 올해에 많은 신제품을 낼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 5월달 같은 경우에는 내가 듣기로 우리 현장용 선풍기, 충전 선풍기들을 좀 몇 종을 또 아마 내실 것 같아요. 예, 그때도 ES에서 불러주시면 제가 좋은 리뷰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제품은 아마 우리 그 소형 공구 12V, 16V 공구군을 ES가 아마 휩쓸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토크 조절되고 토크 조절이 명확해는 이런 ES 공구, 작고 트레이 사이에 피스 박아야 되는데 커서 안 박히잖아. 그럴 때 ES 요거 선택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함 구멍 뚫고 홀수하고 이럴 때는 일반 드릴, 그리고 차단기에 볼트 쪽 할 때 토크링 조절 딱 해보니까 6단 정도 놓고 하면은 차단기를 터자지 묶지 않을 만큼 딱 돌아가고 딱 서더라고요. 그 정도 성능에서 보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ES 아주 마음에 듭니다. 힘이 부족할 수도 않고 너무 과하지도 않고 컨트롤 하기 쉽고 뭐 요 정도로 평점을 매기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선후배님들 구매하실 때 많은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전공들의 시공 방법과 공구를 리뷰하는 <laughs> 이재아ENG 흐름입니다. 감사합니다.